이게 뭔 얘기냐면, 자, 여기 파일에 가시면, 자, 선생님 파일에 가시면 첫 번째 이렇게 나오죠. 여기 최근 자료들이 보이죠?
네.
한두 개씩은.
네.
자, 근데 여기 고정됨이라고 보이죠?
네.
오른, 자, 그러면 아까 왜 폴더도 바로 가기 고정이 있었잖아, 선생님. 여기도 고정을 해놓으면 좋겠지. 자주 쓰는 것들이 있다 하면, 자, 오른쪽 마우스 클릭. 여기 보이죠? 목록의 고정. 무슨 얘기냐면 아까 극침 옆에, 아이고, 보세요. 여기 오른쪽 마우스에서 고정을 하면 고정됨에 가면 이렇게 나와 있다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내가 자주 쓰는 거면 이렇게 해놓는 거랑 안 해놓는 건 차이가 커. 안 그러면 또 열기 해가지고 열기 해가지고 또 폴더 찾아가지고 여셔야 된단 말이지. 자, 쪽에 하실 수도 있는 거고, 뭐 요런 부분들이 있는데 요거 그냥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자, 저장 눌러보세요. 잘 보세요. 저장 눌러보세요. 그럼 바로 저장이 되죠? 그죠? 아니, 저장이 되는 거야. 저장 누르면 저장이 되는 건데 메뉴 순서대로 보는 거예요. 자, 근데 선생님 작업하다가 컨트롤 S 누르죠? 그죠? 컨트롤 S 누르면 저장이라고. 이거는 정말 중요한 자료죠. 그러면 의식적으로 해야 돼. 저도 한 도, 인생 살면서 한 두어 번, 세 번 작업하다가 이게 컴퓨터가 그냥 뻥 나는 바람에 날린 적이 대학교 때 한두 번 있었던 것 같고, 직장 다니면서도 한두 번 있었던 것 같고, 어쨌든 컨트롤 S가 저장이에요. 보면. 자, 이해하셨죠? 또 파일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갈게요, 이번에는. 자, 선생님 봐보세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인데 여기 고정되면 바로 이렇게 위에가 있다고 이렇게. 이해하시죠? 무슨 말씀인지. 그죠? 고정됨. 자, 그러면 이 피씨 딱 눌러서 폴더에 저장을 할 거 아닙니까, 선생님? 그죠? 근데 지금은 잘 보세요. 여기 파일 형식 있죠, 선생님? 자, 구십칠, 이천삼이 아직까지 있죠, 선생님?
무슨 얘기냐면 학교 같은 경우, 학교 같은 경우 아직 이거 쓰, 이거 쓰는 사람들도 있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상대방이 만약에 파워포인트 사양이 낮다. 그러니까 피디에프를 안 주고 수정, 저 사람한테 줘, 저 사람 수정을 해야 돼. 그러면 이 버전으로 해서 보여줘요. 안 그러면 우리가 상위 버전이기 때문에 다 깨지고 막 그래요. 글꼴의 문제가 아니라. 아시겠죠? 근데 이거는 쓸 일이 많지는 않은데 알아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선생님 보세요. 피엔지는 이미지로 저장하는 거죠. 그 다음에 밑에 여기 비디오는 뭐예요? 영상으로 저장되는 거예요. 영상으로. 그러면 하나당 오 초 정도 시간이 설정이 되면서 우리 애니메이션 전환 효과를 주지 않더라도. 아시겠죠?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는 이제 이렇게 하는 거지, 보면. 그래서 우리 알아야 될 게 구십칠하고 이천삼도 좀 알아놓으실 필요는 있고요. 그 다음에 동영상은 엠피이지 포로 저장하는 거고, 피엔지는 다 이미지로. 자, 근데 선생님 봐보세요. 피엔지로 했어. 만약에 잘 보세요. 저장을 하면 모든 슬라이드라면은 백열 개가 다 폴더가 새로 생성이 되면서 백십 개의 피엔지 이미지가 생성이 된다는 거고, 현재 슬라이드는, 현재 슬라이드는 요것만, 요것만 저장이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죠? 자, 넘어갈게요. 파일, 그 다음에 인쇄. 자, 인쇄 가볼까요? 인쇄. 그래서 여기 밑에 인쇄 가보세요. 아시겠지만 당연히 여기 현재냐, 그죠? 지정할 수 있고요. 중요한 건 이게 있어, 이게. 머리글, 바닥글 편집 있죠. 그죠? 그럼 슬라이드 번호를 매길 수도 있다고. 모두 적용을 하면 여기에 생겨, 이렇게. 근데 이건 한글이든 번호를 입력을 하는 게 맞죠? 입력을 많이 안 했는데 실수로 흐트러졌다. 떨어뜨려가지고 백열 페이지를 정리하려면은 파워포인트를 또 보고 맞춰야 되잖아요. 그죠? 번호는 한글이든 엑셀이든 꼭 입력하셔야 돼.
사장님 이거 머리끈이 바닥도 쓰시고 나는 터치 같아.
자, 자, 그건 내가 신경 써야 될 문제인 것 같아요. 자, <laughs> 자, 보세요. 자, 여기 인쇄를 했더니 영욱쌤은 지금 인쇄 그 연결이 안 돼 있어서 이게 안 나오는 걸 거예요. 근데 이거는 여기서 안 해도 상관없어. 왜냐하면 잘 보세요. 여기, 여기 다시 와보세요. 여기 요거 눌러가지고 다시 이 화면으로 와보세요. 그러면 여기 삽입이라고 있죠, 선생님. 삽입 있죠, 삽입. 이쪽에 슬라이드 번호라고 있다고.
네. 네.
그럼 여기 슬라이드 번호 있죠? 여기서 해도 된다고. 아셨죠? 다시, 다시 파일 눌러서 다시 파일 누르세요. 그럼 이번에는 옵션이 있어요. 옵션.
자, 그러면 잠깐만 선생님, 잠깐만요. 파일에 옵션에 언어 교정에 맞춤법 및 오류 숨기기라고 있다고. 이걸 만약에 숨기죠. 봐보세요. 다시 와보면 이렇게 됩니다. 맞춤법이 틀려도 빨간 줄이 안 표시가 안 된다고.
그러면 그거를
숨기면 안 되겠네.
근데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알아놓으시면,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캡처해서 되게 잘 보내요. 카톡으로 이렇게 자료 같은 거 줄 때. 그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선생님 봐봐. 이게 잘못됐어. 그 개념하고는 좀 다를 수 있겠구나.
숨기는 게 좋아요? 안 숨기는 게 좋아요?
안 숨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지. 더
그래요?
숨기기는 왜 자꾸 있어?
숨기는 거야?
그 숨기
숨기
숨기기 해야 돼?
빨간 줄 표시 안 돼.
어, 수, 숨기기 기능이 필요할 때가 있어.
음.
좀 고민되네. 숨겨야 될지 말지. <laughs> 왜냐면 아니, 일단은 그러면 뭘로 해놓을까요?
어, 일단은 알고 있으라고.
말라고?
어, 자,
숨기기로?
체크해봐요?
체크해라고요?
체크하지 마.
체크하지 마요.
하지 마. 괜히 또 나중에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네.
아니, 좀 무식해 보이잖아. 잘못 보내면.
불안한 거죠.
아, 그게 그러니까 개념이 다른 거야 지금. 나는 캡처해서 바로 보낼 때 빨간 줄이 있으면 뭐 맞춤법하고 상관없이 뭐 그럴 때가 있어.
아, 아, 밑줄이 그어져. 아, 아, 뭐, 무슨 말인지 알겠어.
지금 내가 뭐 얘기하기가 좀 애매한데 어쨌든.
캡처 안 할 때는 줄이 안 보이는 거잖아요.
그치.
숨기기를 꽤 체크를 해야 안 보여.
그렇지.
그럼 체크해놔.
아니, 제 말은
아니지.
선생님
선생 선생님 말대로
줄이, 줄이 가 있는데 캡처했을 때는 보이는데, 캡처해서 보는 보이는데 문서상에도 보이냐 이게.
아니, 그래, 띄어쓰기 안 돼 있고, 막 그래서 참 안 돼. 빨간 줄 그거 붙여가지고, 캡처 다시 해서 보내기.
캡처할 때 보이면 당연히 문서상에 보이지.
뭐, 체크하지 마.
그러니까 캡처는 문서상에 있는 걸 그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캡처해서 전송을 많이 한다고.
막 이렇게.
그래서 잠깐 꺼야 되겠다.
<laughs> 아, 그쪽으로 바람이 많이 가는가 보다.
어, 늙었다. 어, 늙었다.
이쪽은 괜찮은데.
그쪽은 안 맞아.
아, 바람이 이쪽으로 가는가 봐.
나는 온도에
있잖아. 내가 시원하면
아,
습도에 민감하지가 않아서.
자, 이해했죠?
네, 네.
아니야, 전
이쪽 온도가 딱 좋은
파일 다시 옵션에 가면 이제 선생님 보세요.
원하는 대로.
언어 교정 요 정도 됐고 저장 가봐야죠. 저장.
저장, 저장, 저장.
이 자동 복구 간격이 뭐냐면 컨트롤 Z, 컨트롤 Z 하면 선생님 취소되죠. 취소. 근데 이게 아마 선생님도 오, 오, 오로 돼 있죠.
십으로
네, 그러니까
선생님 저는 자꾸 저는 글꼴이 뜨는데.
글꼴이 왜 떠 또?
전부 떠요.
저장, 저장 누르는데 글꼴 확인이 자꾸
글꼴이 이게.
아, 이거 아까 파워포인트
떠요.
아까 그거 파워포인트
글꼴 네 개 없나
네, 나눠 뭐 배달의
어, 어.
보다.
민족 이게 글꼴이 자꾸 떠요.
아니, 그냥 일단 취소.
할 수 없다고.
취소하세요, 취소.
아까 설치를 다 안 했어.
음.
배달이
자,
설치해서도 뜨던데.
그런데 문제는 그거 누르면 뭐가 떠, 저 창이 안 뜬다는 게 문제죠.
그럼 왜 눌러?
당연히 안 뜨지. 이거는 파일 가서 옵션 가서
파일 가서 눌렀는데 이게 자꾸 떠요 지금.
그거 확인하고 들어가봐요.
그래서 그래서
옵션 아니 지금 아니 아니 가르쳐봐.
옵션, 옵션, 옵션. 아니지.
지금 뭐 글꼴, 제한된 글꼴 제거, 뭐 읽기 전용으로 나오잖아요. 그럼 요렇게 보내면 다른 사람이 편집할 경우에도 폰트가 없어도 된다는 의미거든. 근데 그 의미는 아니야, 보니까. 제가 이제 테스트를 해보면, 그죠? 그 용량이 되게 커져요, 보면은. 그래서 이거를 해놓고 하면은 상대방이 열었을 때 지금 이제 뭐 화준쌤처럼 그렇게 안 뜨거나 이제 그걸 얘기하는데, 근데 해보면 또 그렇게 뜨기도 하고 그러더라고, 보면.
저처럼
그래서 어쨌든 요걸로 저장을 하면 용량이 근데 많이 커져.
음,
얘가 아까 정보에서 막 오십 몇 메가였잖아요. 그럼 자, 잠깐 보세요, 선생님. 제가 이걸로 해볼게. 용량이 얼마나 커지는지 확인 눌렀어요. 그럼 얘가, 얘가 바로 저장이 됐나? 하여튼 용량이 많이 커져, 선생님. 아시겠죠? 이걸 하게 되면 표시가 안 되네요. 어쨌든 그게 있다는 걸 알아놓으시고요, 선생님. 다시 파일에서 다시,
아니 그래서 우리는 어떤 걸로 해놓으라고요?
음, 지금
그걸로 해놓으라고.
아니, 그러니까 남한테 보낼 때는 그냥 놔둬, 그냥 놔둬도 돼.
그냥 프리미엄
근데 굳이 같이 줘서 저 사람이 편집을 해야 된다. 그럴 때는 이걸 해서 어,
체크해 주시고
보편적으로는 그럴 필요 없다고 보고 지금은
없다.
네,
그러면 프레젠테이션
없다.
위에 걸로,
나도 나도.
프레젠테이션
위에 걸로.
음, 오케이.
네.
그런 기능이 있다.
네.
음. 음. 너무 많이 알려고 그러면 안
선생님은 몇 분일만 알아도
돼. <laughs> 자, 선생님. 난 정동원 선생님 노래 잘하면 좋겠다. 자, 고급, 고급 가세요.
어, 맞아, 맞아.
고급.
노래 어마어마해.
고급, 고급.
네, 고급.
고급.
실행 아까 그거랑 다 물어봐요.
음.
실행 취소
얘는, 얘는, 얘는 간격이잖아.
네, 자동.
했으면은
근데 선생님 제가 거봐 자꾸만 음, 정신없이 하는 게 선생님 이거 짧게 해야 돼.
저장
고급.
어.
아?
아, 틀렸어,
응.
뭐야, 나
선생님. 잠깐만.
근데 상관없지.
그리고 확인 눌러버렸어.
또 하면 되니까.
십으로 하고
올려 들어가야 돼.
파일 눌러서 옵션에
파일을
저장으로 다시 가요, 다시.
가서,
저장 다시 가서.
저장으로 가서
음.
맨 밑에 옵션, 맨 밑에 옵션.
근데 선생님 이게 시간이 이게 짧아지죠?
여기 가장 저장.
좋은 건 아니야.
오 분.
왜냐면 얘가 오 분 간격으로 계속 저장을 하기 때문에 컴퓨터 사양이 좋지 않으면 얘가 작업하면서 예, 예, 조금씩 예, 리드 타임이 생긴다.
저장량이 많아지는 너무 많이 쌓여 쓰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백이십 분 하면 생전 저장 안 하시는 거지.
그럼 다시 오 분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오 분으로 해요, 오 분.
오 분이요? 오 분.
네.
네. 십 분을 오 분.
그렇죠.
일단 오 분 하다가 좀, 아, 너무 느린 것 같다 하면 십 분 정도 하시.
그래서.
야, 이제 정동모 선생님까지 나, 나서서 이제 김영호 선생을 지금
나 아는 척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자꾸 가르쳐줘야지 자기 게 된다고.
오라고. 백이십 분 하면 안 돼.
아유, 근데 보면은 탄력성이지 딱 안 되는 건 없는 것
자, 예. 자, 선생님, 이걸 고급 가세요, 이제.
같아요.
여기 고급에 이게 아까 원래 쌤 말한 대로 이게 최대 취소 횟수가 컨트롤 Z 있죠? 이거는 그냥 최대로 해놓는 게 좋아요.
많으면 많으면
최대?
지금 백오십이, 백오십이
선생님 최대였어요.
백오십.
최대네요.
저는 이십으로 돼 있는데.
백오십. 우리처럼 실행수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더 많이 필요해요.
리본 사용자 지정은 일단은 놔두세요. 왜냐면 리본 사용자는 이제 이런 부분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은 요쪽에 요거 있잖아요. 요거 위에.
음.
그죠? 요 위에. 요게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이고 리본 메뉴라는 게 이거거든. 근데 지금은 일단은 놔두셔도 돼. 나중에 이제 많이 쓴다 그러면 만약에 뭐 이거 해갖고 이쪽을 하면은, 아, 여기 리본 사용자 있잖아요, 선생님. 뭐 레이아웃을 많이 쓴다 그러면 이쪽에 하면은 뭐 이쪽에 쓴다는 얘기거든. 빠른 실행 도구면 요거, 요거 리본이에요. 뭐 놔두셔도 돼. 이거 끝. 자, 그 다음에 확인 누르시면 돼요. 저장 방식 했고 빠른 실행도 깔끔한 피-, 자, 안내선 이제. 자, 선생님 봐보세요. 요렇게 깔끔하죠? 이제 깨끗하게 돼 있잖아요. 그럼 얘 지금 너무 넓, 넓, 요, 요것도, 요것도 보세요, 선생님. 이렇게. 그죠? 확대가 돼요. 자, 우리 여기 눈금자, 눈금선, 안내선 다 표시해 보세요. 이 회색이라 좀 그런가?
선생님, 우리 이렇게 해요. 이 회색이라 잘 안 보여요. 그러니까 잘 보세요. 삽입에 삽입에 엔터를 쳐도 되나? 이거 배경이 회색이기 때문에 그림을 누르시, 아니, 아니. 홈에 새 슬라이드에 여기 밑에 보면 빈 화면 있죠, 선생님. 이렇게 하나 하세요. 하나 새로 만드세요. 그죠? 됐나요? 여기 홈에 보면 새 슬라이드 누르면 밑에 나올 거예요. 밑에. 그죠, 선생님? 안 나와요? 여기 보기에 눈금자,
눈금자
눈금선, 안내선.
체크돼 있어.
체크하면은 나오네.
어, 잠깐만. 나 왜 눈금자 안 보여? 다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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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까지. 잠깐만요. 컨트롤 Y 누르면 돼. 다시 취소했다가. 선생님, 잘 보세요. 다시 얘를
어, 왜 이러지?
붙였어. 또 봐요, 선생님. 붙였어. 그죠? 얘도 붙었어. 얘도 붙었어. 붙기도 하죠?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나중에 선생님들 이제 다 파포 달인이 되실 거잖아. 자, 다시 이렇게 영, 영으로 돼 있죠, 지금 영, 영.
영,
왜 늦게 나온 거야? 지금 아까 말한 게 이건데, 누군자.
이게 나왔네.
그러게 나왔네?
어. 자,
공육구.
어디 가서 저
와, 그러니까 안 나오면 당황하지 말고 기다려, 그냥. 자, 자,
아니 저도 왜 나 왜 안 나왔다 그러나 그랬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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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세요.
아니, 안 나왔어.
여기서는 이제 뭘 할 거냐면 동일한 간격으로 도형을 만들어서 우리가 이제 우리 블, 블로그 마켓 아니 엠비에이 할 때도 이거 만들었었잖아요. 그러면 막 네모 만들어서 막 하면은 막 잘 안 맞고 그랬잖아. 근데 그때 시간이 없어서 이 얘기를 못 했는데 이걸 이제 맞춰놓고 하게 되면 아주 쉽게 된다라는 거지. 그리고 자, 보세요. 이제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편하게 여기 요 한 칸 있잖아요, 선생님. 두 칸, 두 칸씩 해보자고요. 요렇게 저랑 똑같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 저처럼 만드세요. 두 칸씩 하면 돼. 두 칸씩. 두 칸씩.
사람들이 진짜
자, 일단 보고 두 칸씩, 두 칸씩, 두 칸씩, 두 칸씩. 자, 여기까지. 이제 홈에 가서 지금 하는 작업들이 뒤에 작업할 때 다 도움이 되는 거라서 하는 거야, 지금. 결과물만 만들 것 같으면 그냥 위, 뒤에 거 금방 해, 선생님, 솔직히. 응? 그러니까 다른 거를 예, 기본기가 모두 중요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자, 홈에 가면 여기 도형이 있어요, 선생님.
조용히.
예, 도형에 가면 자, 여기 요렇게 칸을 한번 맞춰보세요.
그래서
예, 예, 직사각형 하나 넣는 거야 그냥.
그냥 어깨에다가
자, 잘 보세요 선생님. 하나 넣었죠?
네.
넣었죠? 자, 잘 보세요. 복사를 할 거야. 그러면 클릭한 다음에 컨트롤 C V를 하셔도 돼. 요건 알죠 우리가. 자, 잘 보세요 선생님. 또 클릭하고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요 칸으로 하나 만들 거예요. 이렇게 선생님. 그죠? 요렇게 해도 되죠?
네.
요건 다 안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선생님 또 동일한 위치로 가고 싶어 이렇게. 그러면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요렇게 갈 수도 있어 선생님. 그죠? 여기까지는 안다고 우리가. 여기까지는 잘 봐야 되는데. 자, 잘 보세요. 요걸 해가지고 컨트롤 D를 해도 돼. 컨트롤 C V가 아니라 컨트롤 D. D는 뭐의 약자겠어? Duplicate. 복제, 복제. 어, <laughs> 드래그 아니고 duplicate. 근데 잘 봐요 선생님. 그럼 얘를, 얘를 여기다 이렇게 갖다 놓는 거야. 한 칸씩 뜰 거거든. 그죠 선생님? 그럼 얘가 지금 제가 우리가 이 위치를 했잖아. 잘 봐요 선생님. 이 상태에서 이, 이 클릭된 상태에서 컨트롤 D에, 야, 씨, 잠깐만. 잠깐만 선생님 다시. 예를 들어서 여기서 컨트롤 D를 했어요. 그럼 나왔죠? 그죠? 그리고 여기서 컨트롤, 어, 잠깐만. 당황했어 지금. 자, 야, 인공지능 <laughs> 보여준다 그랬는데 이런 씨.
옮긴 거야, 난 지금 이거 거기서
잠깐만 잠깐만. 그렇지. 봐봐. 근데 왜 아까 안 됐어? <laughs> 돼야지 되는데. 잘 봐 선생님. 여기서 컨트롤 D를 해. 갖다 놔. 응, 당연히 돼야지 되는 건데. 컨트롤 D를 하면 얘가 이 위치로 간다고.
알아서.
똑같은 간격으로.
아, 한 번 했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또 해볼게요, 선생님. 컨트롤 D 하면 이렇게 간다고. 근데 이건 이제 필요 없는 거니까. 그죠? 자, 다시 한번 이쪽에 왔어요. 근데 여기는 줄이 바뀌었죠? 컨트롤 D 해도 안 돼. 그래서 다시 여기로 간 다음에 컨트롤 D 하면 이렇게 간다고.
네.
그래서 어쨌든 여기선 두 가지야. 컨트롤 D는 컨트롤 C V 해야 될 거를 컨트롤 D 하면 그냥 복제가 된다 이거지.
네.
이해하셨죠? 해보세요 지금.